이러면 포지션이 그냥 백이 아주 좋거든요.
그러게요. 다 풀렸네.
왼쪽에 나이트 비숍 길 갇혀 있고, 네, 이거를 한다면 대장 인정합니다.
어우, 대장.
지금 안홍진 선수 지금 B3 했다는 소식인데요. 한번 볼까요, 저희가?
아,
지금 대장수 뒀습니까?
대장. 자, 이제 대장 가는 것 같은데요?
와, 대장수를.
네, 아.
와, 이러면은 지금 이거 정말 잘하는 거예요. 자, 오늘 새벽 부다페스트 올림피아드 1라운드가 진행됐었는데요. 한국의 오픈팀은 노르웨이 팀과 붙었었죠. 자, 아쉽게도 다른 경기는 다 졌는데요. 2번 보드 안홍진 선수는 2642점에 타리 선수를 상대로 비겼습니다. 그것도 그냥 비긴 게 아니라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거의 다 이길 뻔한 거를 살짝 마지막에 삐끗하면서 비기게 됐는데요. 자, 오늘 멋진 안홍진 선수의 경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홍진 선수가 백, 그리고 상대방 타리 선수가 흑입니다. 자, 시작은 E4, C5, Sicilian Defense로 진행이 됐죠. 자, 여기서 안홍진 선수가 NC3 하면서 anti Sicilian 라인 중에 F4를 하면서 이 비숍을 이런 형태로 빼내는 그 그랑프리 어택을 선택을 하게 되거든요. 자, 보시면 나이트 왔을 때 F4 들어갑니다. 자, 그랑프리 어택은 요즘에는 유행에서 좀 멀어졌거든요. 왜냐하면 흑에 괜찮은 진행들이 꽤 많다고 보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거를 일부러 꺼내든 이유가 있었을 텐데요. 그게 바로 조금 이따 보여주는 A4 라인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진행돼요. 흑은 피앙케토, 그 다음에 나이트 전개하고 나서 여기서 기존의 메인 라인은 비숍 C4 또는 B5로 전개를 하는 수였는데요. 여기서 안홍진 선수가 보여준 A4 라인은 조금 interesting한 주류는 아닌데 최근에 조금 유행을 타고 있는 괜찮은 사이드 신수 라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 A6, B5를 못 치게 하는 아이디어는 당연히 깔고 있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기다리는 수예요. 무엇을 기다리냐? 흑이 D6를 하느냐 E6를 하느냐 이런 걸 기다리는 거거든요. D6를 하게 되면 비숍 B5로 이렇게 핑 걸면서 하는 싸움이고요. 왜냐하면 그냥 비숍 B5 가고 싶어도 이게 ND4로 싸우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A4를 했을 때 비숍 A4 했을 때 D6 할 때 비숍 B5 하면 ND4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기다리는 수 중에 A4가 괜찮은 거죠. 또 E6를 하게 되면 E5로 싸우는 게 또 괜찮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흑이 D6나 E6나 이런 걸 봐서 진행을 하려는 기다리는 수입니다. 자, 여기서 상대방은 E6를 하게 돼요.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E6, Knight G7, D5 이렇게 센터를 치려는 생각인데요. 대신에 단점이 있죠. 그건 바로 D6나 이런 F6 진영이 약하다는 거예요. 폰을 밀었기 때문에. 그래서 백이 E5를 하게 되죠.
자, 흑은 여기서 D6로 공격을 왔고요. D6 보자마자 바로 비숍 B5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ND4가 안 되게 하면서 비숍을 가는 아이디어죠. 자, 여기서 NG7 합니다. 잡더라도 나이트로 대잡겠다는 생각이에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NE4로 과감하게 D6 지점의 약점을 노리게 돼요. 그러면 여기서 가만히 이렇게 민다면 ND4 들어올 거고, castling 하면은 이 폰을 잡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선택지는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잡으면서 결국에 D6와 F6의 약점을 만들어냈죠. 이게 나이트가 곧 들어가요. 근데 이렇게 들어가면 이 castling이 무너지니까 빠르게 흑이 castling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NF6로 바로 들어가죠. 자, 여기서 흑은 선택해야 돼요. 잡느냐, 킹 H8 하느냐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타리 선수는 어두운 비숍을 계속 쓰고 싶어 했기 때문에 이렇게 교환해주지 않고 킹 H8로 피해줍니다. 자, 피했을 때 저는 여기서 앞으로 전개를 어떻게 할까 생각했었는데, 흑이 지금 여기를 컨트롤 3개나 하고 있어서 백이 D4를 하기에는 이 폰이 잡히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싸우냐 했었는데 여기서 안홍진 선수가 정말 과감하게 D4를 합니다. 네, 정말 멋진 수고요. gambit을 하면서, 이게 회수는 안 되거든요, 당장에. gambit을 하면서 비숍 G5를 하겠다는 생각이에요. 정말 기물의 활동성을 굉장히 높여주는 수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흑은 ND5 들어와요. 이거는 F6 지점에 대한 압박이에요. 가만히 있으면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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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다라는 생각이죠. 자, 여기서 이제 백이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나이트를 피하는 선택하기 전에 이 잡고 나서 피하는 선택으로 들어갑니다. 잡고 나서 피하죠. 이걸 잡는 건 왜 하냐면 기본적으로는 이 더블 폰 구조에 대한 약점도 있고, 그리고 여차하면 이 지점에 대한 압박을 하고 있어서 이게 이 폰이 쉽게 안 잡히도록 잡고 나서 그 다음에 NE4로 도망갑니다. 상대방은 폰 잡았고요. 이걸 잡는 이유는 지금 안 잡으면 C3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잡더라도 폰으로 잡을 수 있죠. 근데 그것보다 잡아놓고 나서 이 E5 폰이 약해지도록 하는 게 훨씬 낫겠죠. 그래서 잡고 나서 이 지점에 대한 압박을 들어갈 건데, 그런데 중요한 게 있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게 되면 NC5가 너무 세요. 만약에 비숍 B7 이래도 NC5가 너무 세죠. 이 폰한테 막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흑이 과감하게 기물 액티브 무브를 위해서 C5를 하게 됩니다. 이거는 폰 희생이에요. 전략적인 positional sacrifice인데요. 폰을 희생해 줌으로써 나중에 비숍 B7 길도 열게 되고, 이 잡는 과정에서 약간의 카운터가 생겨요. 지금 사실 흑은 F6를 하고 싶은데 여기서 F6 하기에는 뭔가 포지션적인 문제가 살짝 있죠. 왜냐하면 잡고 나서 나이트로 잡으면 여기서 퀸으로 잡게 되고, 이러면은 핑 걸면서 싸우는 방법이 꽤 괜찮다는 거예요. 이 지점에 대한 압박이 심하니까 룩 F8 오더라도 잡고 나서 잡고 나서 queenside castle. 그럼 어떻게 되나요? 물량은 같은데 포지션 약점이 너무 크죠. 지금 당장에 룩 D8도 들어갈 수 있고 비숍 움직이면 침투도 들어갈 수 있고, 게다가 폰이 계속 약해서 이렇게 공격도 있고 ne5나 nd4에 계속 공격이 있죠. 너무나도 불리한 엔딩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F6를 하고 싶은데 이게 살짝 애매하다 싶어서 C5를 두는 거예요. 왜냐하면 퀸이나 나이트가 이 잡는데 이동을 하면 F6를 도와주는 형태가 돼요. 이 지금 컨트롤을 잃어버리겠죠. 자, 여기서 백은 고민을 해야 돼요. 나이트로 잡느냐 퀸으로 잡느냐. 근데 이제 나이트로 잡으면 F6가 좀 카운터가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나이트가 이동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퀸으로 잡는 겁니다. 자, 이렇게 퀸으로 잡았을 때 흑이 괜찮은 행동은 바로 비숍 A6 룩 C8이에요. 왜냐하면 비숍 A6 하면서 castling 못하게 하면서 룩 C8 들어가면 굉장히 강한 공격이 되겠죠. 그래서 비숍 A6 했을 때 백은 이걸 다 계산을 한 것 같아요. ND6로 나이트 위치 잡아주면서 룩 C8 못하게 하죠. 자, 여기서 흑은 F6를 들어가는데요. 어차피 이 나이트가 앞으로 이동할 때 F6를 하는 게 되겠죠. 자, 여기서 F6 했을 때 여기서 안홍진 선수의 굉장히 또 멋진 middle game move가 들어가는데요. 저는 이걸 어떻게 지키느냐 이런 생각을 계속 했었거든요. 또 이 나이트도 매우 강력하다. 이 비숍도 매우 강력하다. 이 세 개가 다 강력하다고 봤어요. 이걸 어떻게 해결하는지를 지켜보고 있는데 정말 멋진 전략적인 무브들이 들어가는데요. 그건 바로 C4, B3, 비숍 B2 이 방법이에요. C4를 먼저 한 다음에 나이트를 빠질 때, 이것도 빠지는 것도 그렇게 넉넉치 않은 게 이런 데는 다 잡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B6로 가는 거죠. 근데 B6 이동했으면서 B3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B3는 조금 인간적인 수랑은 좀 멀거든요. 컴퓨터 무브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B3를 결국 이 대각선이 더 약해지는 부분인데 이걸 과감하게 킹이 중간에 있고 전개도 느린데 이런 행동을 하기가 원칙적으로는 좀 이제 포지셔널적인 플레이로는 좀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 B3를 한 이유가 뭐냐? 첫 번째는 나이트 비숍길 가두는 것도 있고, 두 번째는 얘를 잡을 때 비숍 B2 하겠다는 생각이에요. 만약에 잡으면 바로 회수는 아니고 비숍 B2 한 다음에 회수하겠다는 생각이죠. 그래서 정말 멋진 수라고 생각돼요. 여기서 C4, B3, 비숍 B2 아이디어. 자, 그래서 실전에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상대방 타리 선수는 잡진 않았고 ND7을 하게 됩니다. 나이트로 잡으면서 공격하겠다는 생각이죠. 대신에 퀸 C6 오면서 공격이 있죠.
자, 실전은 n takes e5라는 과감한 무브로 들어가요. 이게 왜 과감하냐면 지금 퀸이 비숍 공격 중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함으로써 버린 거죠. 비숍을. 이렇게 버려놓고 선택을 하는데요. 자, 여기서 흑은 F5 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기본적으로는 discovered 공격이에요. 나이트를 치우면서 체크나 이렇게 잡으면서 공격을 하겠다는 거죠. 자, 여기서 백이 정말 신중하게 해야 돼요. 만약에 castling 했다면 체크하면서 룩이 잡힙니다. 자, 여기서 실전은 룩 B1 했는데요. 이게 사실은 놓칠 수 있는 실수를 넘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안홍진 선수가 잘한 거죠. 여기서 실수 나올 법한 수는 바로 룩 A2 이건데요. 이거 하면 큰일 났어요. 왜냐하면 이게 아이디어 자체는 비숍의 대각선에서 벗어나는 건데, 체크했을 때 벗어나는 건데, 이게 실제로는 체크하면서 이렇게 올라오면 MB4가 있어요. 포크라는 거죠. 그래서 룩 A2가 안 된다는 것을 여기서 잘 판단하고 룩 B1을 한 게 정말 좋은 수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사실은 ND3 체크로 castling이 포기가 되죠. 자, 킹 E2로 피하는 게 가장 괜찮았고요. 여기서 간단하게 이렇게 잡으면 그냥 공격이 다 사라져요. 하지만 타리 선수의 이 MB4 너무 강력했습니다. MB4를 하면서 퀸 공격 이동했을 때 여기서 NA2를 한 거예요. 와, 이거 너무 강력한데요. 왜냐면 NC3가 포크예요. 근데 이거를 제가 볼 때는 이 ND3 하면서 이거 가고 이거 가는 이 과정 자체가 이때부터 F5 할 때부터 계산을 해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체크 MB4 공격한 다음에 NA2. 자, 지금 이제 NC3 들어가면 엄청 강력한 공격들이 들어가는데요. 여기서 지금 잘해야 돼요. 실전으로 안홍진 선수 퀸 C6를 뒀는데요. 유일무이하게 가장 괜찮은 수였어요. 만약에 실수할 여지는 예를 들면 이렇게 이동하면 쉽게 잡혀요. 게다가 포크가 계속 이어지고요. 그래서 이런 게 안 되도록 이렇게 퀸을 미리 치워준 게 굉장히 잘했고, 여기서 타리 선수는 당연히 포크를 들어가죠. 그 다음에 킹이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타리 선수가, 근데 이게 잘 보면 룩이 잡히잖아요. 네, 안홍진 선수는 이 퀸 C6가 왜 굉장히 강력한 수냐면 이게 계산하기 어려운 인간적이지 않은 굉장히 컴퓨터 무브인데, 이게 사실 체크하면서 룩 버리는 수 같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체크 이동 이후에 잡으면 비숍 G5로 이렇게 사이스로 퀸 공격하면서 전개, 그 다음에 어딘가 이동을 하게 되면 룩으로 나이트 회수. 이렇게 하게 되면 실제로 물량 이득이에요. 이렇게 깔끔하게 끝나는, 킹도 이제 안전해졌고 이렇게 될 것 같은데, 타리 선수가 생각했던 수는 바로 두 번째 계획인데요. 얘를 잡지 않고 뭘 했을까요? 킹 F2였을 때 바로 또 다른 가능성, 그걸 봅니다. 자, 그건 바로 퀸 takes D6예요.
퀸 희생이죠. 퀸 희생한 다음에 잡히고 나서 NE4로 포크를 들어갑니다. 아마 갈림길이었을 것 같아요. 이거를 처음부터 여기서 NTX B1 하느냐, 아니면 잡고 나서 엔딩으로 들어가느냐, 엔딩을 안 들어가느냐 들어가느냐의 그런 갈림길이죠. 계획의 갈림길. 그래서 여기서는 잡고 나서 NE4 체크 이후에 잡습니다. 자, 이렇게 안홍진 선수와 타리 선수의 경기는 엔딩으로 들어갔고요. 자, 여기서 포지션 평가는 백이 한 1.4 정도, 1.5 정도 백이 유리한 엔딩을 보고 있습니다. 왜 백이 유리할까요? 물량은 같은데도 불구하고 이게 바깥쪽 passpawn인데요. 물량은 같죠? 바깥쪽 passpawn 같은 경우는 이 킹에서 멀면 멀수록 더 효과적이에요. 엔딩에서. 근데 보면은 백의 킹은 중간에 있어서 queenside 가기가 더 빠르고, 그리고 흑은 너무 오른쪽에 있죠. 바깥쪽을 수비하기가 멀죠. 그래서 바깥쪽 passpawn이 더 효과적입니다. 자, 실전은 비숍 A3로 공격하면서 전개, 그 다음에 룩으로 지켜주는 가운데 NG5 들어가죠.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NTX E6는 아니고요. 왜냐하면 이건 룩 E8로 핀 걸리기 때문에 이건 아니고 비숍 take D6 하면서 NF7 포크죠. 그래서 여기서 흑이 킹이 와서 수비해줍니다. 그 다음에 룩 전개. 그리고 사실 NG5의 기본적인 아이디어 중에 하나가 NE4를 예방하는 거예요. 나이트로. 자, 그러면서 실전은 나이트 돌아옵니다. G5 나이트를 공격하는 거고요. 자, 여기서 얘를 잡으면 룩 E8로 핀 걸어서 또 공격이 있어요. 그리고 또 NF3로 빠지면 E5로 이렇게 전진하는 가능성이 또 흑한테 괜찮은 것 같아요. 폰 전진이 계속 있으니까. 그래서 실전처럼 이렇게 잡는 진행이 낫죠. 잡고 나서 여기서 비숍 C5 너무 좋았습니다. 사실 그냥 B4, C5 이렇게 밀어도 되거든요. 이걸로 이겨야 되니까 queenside pawn push. 그런데 비숍을 좀 더 적극적인 위치로 쓰면서 B4 하겠다는 생각과 함께 A7 폰을 미리 공격하는 게 상대방을 불편하게 해요. 왜냐하면 만약에 한번 실수하게 되면 바로 잡으면서 A7 폰을 잡을 수 있는 위협이 있죠. 그래서 이 대응을 해줘야 돼요. 여기서 타리 선수의 대응은 바로 킹 E8입니다. 기본적인 이유는 잡을 때 킹으로 잡겠다는 생각이에요. 자, 그래서 결국에 잡고 나서 이렇게 룩을 체크하면서 파일을 잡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결국 백이 어떻게 이겨야 돼요? B4로 이 폰 전진으로 이겨야 되죠. 그래서 체크 먼저 했네요. <laughs> 네, 비숍으로 체크 잡고 나서 그 다음에 B4 들어갑니다. B4, B5 이렇게 전진을 하겠다는 생각이죠. 그래서 흑이 A6로 한번 컨트롤 해주는데요. 당연히 B5는 되지만 이게 B5를 약간 예방하는 수예요. 왜냐하면 B5 하고 나면 결국에는 A5에서 룩을 쓸 수 있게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살짝 불편하니까 룩 D2를 먼저 해요. 룩 D2는 여러 가지 의도가 있는데요. B5 하고 나서 나중에라도 오는 이 룩 체크를 예방하는 것도 있고, 두 번째 의도는 킹을 뒤로 해서 이렇게 queenside로 전개하겠다는 생각이죠. 왜냐하면 킹을 이렇게 하면서 오기에는 룩길 가로막아서 잡히니까 룩 뒤로 빼서 킹을 뒤로 가겠다는 생각이에요. 자, 여기서 실전은 비숍이 와서 공격하죠. 그래서 한 번 더 도망을 간 다음에 흑이 E5를 하니까 D5 들어가요. 왜냐하면 그 전까지는 흑이 E5 할지 안 할지는 모르는 거니까 룩 D5 못 가잖아요. 근데 E5 오니까 룩 D5 오면서 E5 지점을 공격합니다. 룩 위치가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자, 여기서 실전은 자, 밀었죠. 자, 포지션 평가는 지금 한 2.8에서 2.9 이렇게 거의 3점 가까이, 백이 물량 이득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포지션적인 이득으로 3점 가까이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실전은 여기서 이제 비숍 위치 잡고 나서, 근데 이게 살짝은 별로였다고 컴퓨터가 평가를 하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왜냐하면 이게 이 대각선을 버리는 부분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실전은 엄청 빨리 비숍 F4 들어왔는데, 네. 자, 여기서 G3 하면서 폰 공격을 G3로 쫓아내고 비숍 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B5를 하죠. 체크. 그러면서 킹 이동을 했을 때 침투 들어갑니다. 침투. 정말 강력한 수고요. 기본적으로는 여기 공격도 있지만 여기서 한번 흑이 삐끗하면 B6 공격이 있어요. 핀 걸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킹을 이동하는 거죠. 만약에 룩 체크하면서 얘를 잡으려고 한다면 B6로 바로 비숍이 잡힙니다. 핀 걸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킹 이동하니까 결국에 룩 takes H7 하면서 폰 잡으면서 수비가 들어가요. 이게 지금 룩 체크하면서 얘 H2 폰 공격이 있는데 지금 벌써 수비가 들어갔죠. 그래서 안홍진 선수가 one pawn up 엔딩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이겨야 될까요? 킹을 어떻게든 앞으로 가서 도와주면서 queenside pawn push를 해야 될 건데요. 실전은 이제 체크 들어가고 나서 여기서 룩 B2 합니다. 자, 이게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패스폰 전진을 이게 뒤에서 수비를 해주는 방법이 잘하는 거죠. 자, 이렇게 패스폰은 뒤에서, 전진하는 뒤에서 이렇게 룩을 쓰는 게 제일 좋은 위치다가 이제 타라시 룰이라고 합니다. 약간 엔딩의 원칙 중에 하나죠. 타라시 룰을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킹 이동. 기본적인 생각은 킹 앞으로 이동해서 폰 전진하면서 이기겠다는 생각인데요. 지금 백의 이 폰 전진은 굉장히 강력해요. 지금 룩 위치도 너무 좋고, 그런데 흑이 비벼볼 수 있는 그 가능성 바로 이 폰이에요. 패스폰이죠.
생각보다 가깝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타리 선수가 이런 부분 잘 노려요. 자, 그리고 지금은 꼭 체크해줘야 됩니다. 강제수예요. 왜냐하면 이 체크를 안 하면 이 킹이 올라와요. 근데 C6까지 올라가면 그냥 이긴 거거든요. 그래서 강제로 체크 이후에 룩 공격하고 있죠. 비숍이 다시 체크해서 쫓아내고 나서 다시 들어갑니다. 비숍 들어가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이렇게 오는 공격도 예방할 수 있고 룩 E7 같은 것도 예방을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예방한 가운데 백은 비숍을 A7으로 이동을 했어요. 자, 이거에 사실 후반부에 잠깐 삐끗했다는 그 수입니다. 지금까지는 여기서 지금 이거는 컴퓨터 평가가 거의 3.5 정도로 백이 압도적으로 유리하다 보는데 이게 비숍 A7이 안 좋다고는 평가하거든요. 근데 기본적인 이유는 이게 나중에 B6 이렇게 밀 때 B6 한순간 비숍끼리 갇힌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 때문인데 이게 비숍 A7이 이유는 있거든요. B6, B7 체크하면서 프로모션 할 수 있는 준비죠. 그래서 그 생각에 간 건데 반대로 이 폰 미는 거를 오히려 하다 보면 이 미는 걸 수비를 하기 어려워진다는 게 약간의 문제였어요. 그래서 비숍 A7 하자마자 여기서 타리 선수가 반격이 들어갑니다. 그건 바로 E3예요. 이거 수비가 안 돼 있는데 이거 잡히는 거 아닌가요? 근데 잡으면 룩 D3 체크로 포크로 공격이 있어요. 자, 그래서 E3 하는데요. 지금 이 E3 과정을 만약에 룩 E7으로 수비가 됐다면 이제 수비가 되는 거였는데 이 비숍이 이쪽으로 이동을 한 이유가 있죠. 룩 E7 안 되게 하고 있어서 E3, E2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실전은 이제 폰을 밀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이제 B7 하면서 공격이 있는데요. 자, 여기서 룩 들어옵니다. 수비, 강제 수비예요. 이걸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체크하면서 들어오거든요. 만약에 딴짓하면, 만약에 E2 이렇게 들어오면 사실 이게 체크메이트예요. <laughs> 그래서 강제적으로 룩 D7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룩 교환이 일어나고요. 교환 이후에 여기서 킹을 이동하는 선택을 하죠. 만약에 B7 하게 되면 E2 퀸 나오고 같이 퀸 나오고 이렇게 게임이 될 거예요. 자, 그런 이제 난전 스타일보다 여기서 킹을 이동, 흑도 이동, 전진 못하게 그러면서 이동하면서 잡겠다 할 때 지금 얘를 지키기는 어렵죠. 근데 얘를 지키려면은 이렇게 일단 흑이 지키죠. 지키는데 이 지킨 것을 잡으려면 비숍으로 잡아야 돼요. 그래서 과감하게 B7 하면서 잡혀주고 잡습니다. 네, 이런 선택을 한 이유는 결국에 비숍이 갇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살려고 이렇게 오면 또 잡히죠. 그래서 어차피 살려고 잡힐 거면 그러면 이제 지금 희생하면서 잡는 게 낫겠다는 판단이에요. 그래서 B7 하면서 잡히고 이렇게.
자, 여전히 백이 one pawn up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winning 찬스는 있지만 지금 폰수가 너무 많이 교환돼서 킹 C6 이후에 이 킹 위치를 못 쫓아내거든요. 이 밝은색 칸인데 비숍은 어두운 비숍이라서 그래서 약간 비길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진 거죠. 왜냐하면 폰 푸시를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자, 여기서 비숍 교환은 피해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선택지예요. 이렇게 잡으면 폰 엔딩으로 들어가는 선택이고 피하면 어두운 비숍, 같은 색 비숍 엔딩을 계속 유지하는 거죠. 자, 이렇게 유지하는 게 더 낫죠. 왜냐하면 이 킹이 못 올라오게 계속 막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H3 이건 G4 준비고요. 자, 킹 올라오죠. 그러면 잘 보시면 기가 막히게도 이 모든 지점을 다 컨트롤을 하고 있어요. 지금 많은 부분에 컨트롤이 있죠. 여기 컨트롤 하고 있고 심지어 비숍이 여기도 컨트롤 중이라서 킹이 가려고 해도 이렇게 벽에 막혀서 못 가요, 여기를. 그래서 지금 철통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도 막고 있네. 모든 공간을 다 막고 있어서 킹이 올라가야 되거든요, 이기려면. 근데 그런 걸 막고 있으니까 이렇게 살짝 불리한 쪽이 잘 수비해서 이기지 못하도록 비기는 걸 구축하는 걸 포트리스라고 하는데, 수비 기지라고 하는데, 그게 지금 구축이 돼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결국 백이 이기려면 퀸 위치 잡고 폰 밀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될 것 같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폰 밉니다. 자, 잡아야 돼요. 왜냐면 안 잡으면 잡으면서 바깥쪽 패스폰 생기는 게 오히려 백이 이기기 쉽거든요. 그래서 잡아주는 거죠. 근데 요런 H3 G4는 왜 하느냐? 킹이 올라가야 되는데 F5 폰이 막고 있으니까 G4로 해서 교환 결과 킹 E4, 킹 E5 이렇게 킹 이동의 가능성을 만들어내는 거죠. 자, 실전은 이제 서로 비숍 왔다 갔다 하면서 킹이 올라갈 각을 보는데요. 자, 비숍 이동했을 때 킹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다시 비숍 D6로 가로막아요. 가로막고 다 가로막고 이렇게 가로막죠. 그럼 킹이 이렇게 해서 올라갈 수 있지 않나 싶어서 올라가려고 하기 전에 일단 C5 하고 나서 킹이 올라가지 못하죠. 아직 비숍 여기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정말 가기 어렵거든요. 여기도 못 가고 여기 못 가고. 와우, 다 못 가죠. 오, 네. 다 못 가니까 일단 비숍 위치 잡고 여기서 비숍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래서 비숍 교환하자. 교환을 해주지 않아요. 자, 그러면 비숍 이동하면서 또 킹 이동해야지 올라가야 되거든요, 킹이. 그러면 또 가로막고. 그러면은 킹이 와서 이쪽으로 해서 가야지 싶으면 또 가로막고. 와우. 끈질겨요, 타리 선수. 자, 이게 사실 2600대 GM이 one pawn down이더라도 비기는 엔딩 실력이에요.
자, 킹 이동하면서 뭔가 다른 방법을 생각하고 있는데요. 비숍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비숍 왔다 갔다 그러면서, 자, 여기서 이게 킹 D7이 컴퓨터가 봤을 때 살짝 잘못됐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게 기본적으로는 비숍을 이동시킨 다음에 킹을 올라갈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실전에서는 안홍진 선수가 지금 1분도 안 남았죠. 지금 42초 남았는데요. 정말 적은 시간이다 보니까 그런 깊은 계산을 하지 못하고 공격당하니까 이제 도망가는 선택을 함으로써 킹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넘어갔습니다. 네, 넘어갔고 킹 이동해서 또 가야지 싶을 때 비숍이 와서 가로막고, 그럼 비숍 돌아오고 다시 킹 이동. 네, 킹 위치가 좀 좋아졌죠. 자, 여기서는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가운데 서로 왔다 갔다. 자, 왔다 갔다 하면서 비기는 줄 알았는데 두 번 반복했는데 킹을 일부러 이동하면서 비기지 않겠다. 세 번 동행 포지션 안 들어가겠다는 의지를 안홍진 선수가 보여주죠. 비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킹을 이렇게 이동하는 그 가능성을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laughs> 시계 방향으로 해서 넘어와야지. 이쪽으로 못 가니까 이렇게 해서 넘어가야지 하는 생각이죠. 넘어가는 과정을 해보려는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이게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간다 한들 킹이 와서 계속 다 수비를 할 거예요. 또, 그리고 실제로는 이렇게 가서 얘를 잡으려고 갈 수 있죠. 킹이 이렇게 가려고 하면은 흑도 잡으러 갈 수 있습니다. 자, 킹 이동, 그리고 흑은 그냥 수비로 선택했죠. 그러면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합의 비김으로 비기게 됩니다. 자, 안홍진 선수 오프닝부터 A4 그랑프리 어택이라는 굉장히 신박한 오프닝 보여줬고요. 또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무려 느낌표 11개가 최다 평가로는 느낌표가 한 경기에 이렇게 11개나 나올 수가 있어요. <laughs> 굉장히 압도적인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거의 다 잡아놓는데 아쉽게도 비겼지만 정말 멋진 경기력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1라운드를 한 거죠. 아직 많은 경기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경기를 봤을 때 정말 앞으로 남은 경기가 크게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오늘도 밤 10시에 올림피아드 중계를 합니다. 같이 한번 오늘도 중계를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